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1월 7일 토요일 매일성경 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4장 34절에서 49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레위인의 인구조사와 결과에 관한 내용입니다. 레위 자손에 속한 세 가문, 즉 고핫 자손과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의 고유한 직무에 대해 상세하게 기록된 후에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각 가문의 30세 이상에서 50세까지 회막에서 봉사할 수 있는 자들을 계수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두 분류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은 34절에서 45절로 각 가문의 30세 이상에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46절에서 49절 말씀으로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30세에서 50세까지 회막 봉사하는 자와 매는 일에 참여하는 일할 만한 모든 자의 수의 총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통적으로 레위인들은 태어나서 25세까지 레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다가 25세부터 30세 되기까지는 성막의 일을 배웁니다. 그리고 30세에서 50세까지 성막 일을 감당하고 50세가 넘으면 돕는 자로서 성막에 남아있게 됩니다. 레위인들은 어려서부터 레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세워갑니다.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돕는 구별된 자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30세 성막에서 일하기 전까지 하나님 앞에서 차근차근 준비하다가 30세가 되면 50세까지 성막에서 직무를 감당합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성막에서 봉사하는 자로 선별된 30세에서 50세까지의 레위인들의 수 모두가 8,580명이라고 나옵니다. 이는 1개월 이상 된 레위인들의 수 22,000명보다 3분의 1이 조금 넘는 숫자입니다. 이를 볼 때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는 자는 많으나 섬기는 자로 전면에 나서는 자는 제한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사람들이 성막에 나와 예배를 돕는 자들로 미성숙하거나 레위인으로서 정체성이 확고하게 세워지지 않는 자들은 성막에서 봉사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레위인이라는 정체성과 성막에서 봉사할 수 있는 자가 되기 위해 어려서부터 준비하고 훈련받았습니다. 그리고 30세가 되면 성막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머물며 섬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자격조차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영적 레위인으로서 부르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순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적 레위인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이자 영적 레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확고히 세워나가야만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머물면서 우리의 신앙과 인격의 성숙을 맺어야만 합니다. 때가 되었을 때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이웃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돕는 사명자로 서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영적 아이로만 머물 수는 없습니다. 영적 아이에서 영적 청년으로 그리고 영적 아비로 늘 성장하는 삶을 살며 믿음의 본을 보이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본문 48절을 보면 성막에서 봉사하는 30세 이상부터 50세까지의 레위인 총수가 8,580명이라고 나옵니다. 당시 출애굽하여 시내산 광야에 머물렀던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200만 명에서 300만 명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 300만 명의 이스라엘 민족 중에 8,580명은 지극히 작은 수입니다. 하지만 이 8,580명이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하나님을 섬겼고 이 300만 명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섬기고 인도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 인구수가 79억 명이라고 합니다. 가까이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브리스번 인구수가 228만 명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79억 명의 사람들, 가까이에는 브리스번의 228만 명의 영혼들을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돕는 자들의 수는 작은 수의 성숙한 그리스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작은 수의 레위인들이었지만 그의 역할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수는 브리스번과 호주, 전 세계 영혼들을 좌우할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교회라는 신앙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돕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생각, 욕심 등을 소유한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신앙과 인격 모든 부분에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각자의 삶이 미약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 각자가 속한 교회, 가정, 직장, 학교, 브리스번, 그리고 호주와 전 세계라는 공동체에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또한 영적 레위인으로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어지지만 우리의 생각과 내가 주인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습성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생각과 내가 주인된 삶, 또한 나의 욕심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못을 박고 오직 하나님이 주인된 삶, 하나님 말씀 가운데 머무는 삶을 살기를 헌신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주관하여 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우리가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또한 인격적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작은 수의 레위인들이 이 300만 명의 이스라엘 민족의 공동체 운명을 좌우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르심 받은 우리의 삶이 이 땅 가운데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임을 이 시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으로 무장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리고 믿음이 약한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자로, 돕는 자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